엄마 내려줘.
응?
내려줘.
너가 올라갔잖아.
엄마 내려줘.
못 내려와?
어.
왜?
내려서 길이 안 보여. 이상하게 되어 있어.
안녕.
아니 엄마. 엄마 살려줘. 엄마 빨리 좀. 엄마 빨리 좀 내려줘.
엄마 못 내려줄 것 같아.
아니, 이제 지금 빨리.
어?
지금 빨리. 지금 빨리.
어떻게 내려줘?
아.
어떻게?
이렇게 잡아.
어. 쟤도 못 내려올 것 같은데 오늘?
아니야, 내려올 수 있어. 근데 여기
응. 옳지. 옳지.
그래도 나 성공.
성공.